안녕하세요. 여섯 살 재욱이 아빠 이원근이라고 합니다. 어린이집을 보내는데 어린이집 환경 탓인지 감기를 좀 많이 앓더라고요. 그래서 감기 한번 걸리면 한 삼 주에서 한 달 동안은 기본으로 뭐 콧물 흘리고 뭐 앓고 그래가지고 양약을 오랫동안 좀 많이 복용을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도 많이 지쳐하고 저도 좀 마음이 안 됐고 해가지고 한방 치료를 생각하다가 함소아를 많이 추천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오게 되었습니다. 아, 원장님께서 재욱이 진료를 보시고요. 오랜 감기와 비염 증상 때문에 호흡기 및 면역력이 많이 지쳐있는 상황이라고 하셨어요. 선천적으로 저도 비염이 있어가지고 재욱이한테 뭐 영향을 준 것 같고요. 비염 증상 치료는 물론이고 전체적으로 호흡기 면역력을 챙겨주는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하셔가지고 호흡기 면역력을 키워주는 탕약을 일 년에 네 번 처방받아서 복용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호흡기 치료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일 년 동안 꾸준히 와가지고 받고 있습니다. 감기에 걸리는 증상이 많이 없어졌고요. 코막힘이나 뭐 비염 증상도 많이 없어졌어요. 그래서 코 막힐 때면 항상 잘 때 청트리오로 집에서 뿌려주고 발라주고 하니까 확실히 편안해 하더라고요. 잠도 숙면을 취하게 되고요. 그렇게 조금씩 감기도 덜 걸리고 코도 답답해하는 증상이나 좀 콧물 나는 횟수가 줄어드니까 더욱 많이 욕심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일 년 동안 꾸준히 한약 먹고 음, 호흡기 치료를 한 결과 지금 가을철 환절기인데도 그래도 감기에 걸리지 않고 좀 비염 증상이나 코막힘 증상도 없어지고 하니까 엄마나 저나 뭐 이렇게 마음도 많이 가뿐해졌고요. 물론 함소아 한의원에 대해서 참 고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함소아한의원에 오면 원장 선생님이 재욱이 진료를 보시고 일 대일 맞춤 치료로 재욱이에 맞는 한약과 또 재욱이 증상에 맞는 뭐 그런 약들을 처방을 해주신 게 가장 좋은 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아이가 힘들어했던 비염도 고쳐주고 함소아 한의원은 앞으로도 쭉 우리 아이 재욱이의 건강을 지켜줄 건강 보디가드 같아요.